더 못 가요, 힘들어서.
아, 근데 두 시간만 쓸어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팔 아파요.
건강에.
근데 이제 나는 써는, 써는 동안 계속 땅을 밟고 있잖아요.
그러니까 그게 운동이죠.
그게, 그게, 그래서 그냥, 아, 그렇게 만족하게 생각하려고.
아, 지금 그 연세에 두 시간 이렇게 맨발 바- 걷기를 한다는 것은 너무나 감사할 일이죠. 건강을 위해서 얼마나 좋은 건데.
그러니까, 쓸고 나면은 허리도 좀 아프고 팔도 좀 아프죠.
네. 근데 보약 먹어, 먹는 것보다 더 낫지 않을까요?
아, 더 나아요.
그 보약이야 뭐 운동 안 하고 보약 먹으면 만병통치.
먹을 때 뿐이거든요.
그렇죠. 운동 안 하고 이렇게 맨발 걷기 운동도 안 하고 보약만 먹으면 소용없어요. 그러면 기관지염이라든지 뭐 그런데 엄청난 탁월한 효과를 보셨네요. 그죠?
예, 기관지도 많이 좋아졌고요.
네네네.
식도염도 많이 좋아.
식도염도 효과 보셨고.
속이 굉장히 많이 아팠어요.
아, 네네.
근데 그게 아프지가 않아요.
아하, 효과 봤네요.
뭐 다 낫는지 어쨌는지는 모르는데 아프지가 않고, 그래서 안 그러면 뭐 약 계속 먹어야 되고 병원에 다녀야 되고 또 다리 저리니까 침 맞으러 다녀야 되고 그랬거든요.
그, 네네. 네네네. 아, 그런 건 없어졌어요, 완전히.
침 맞으러 안 가고 병원 안 가니까.
아하, 돈 버셨네.
아, 돈만 벌었어요.
아하, 건강 챙기고.
돈이, 돈이 진짜 문제가 아니고, 그러니까 산에를 안 올 수가 없어요.
네. 와, 중독이다, 그죠?
네.
무좀도 다 나셨다며.
아니, 무좀도 다 없어졌어요.
그러니까, 어우, 깔끔하시네.
이게 이 발톱이 이렇게 새까맣게 좀 이렇게 일어났었어요.
네. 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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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그 무좀 걸리면 그렇게, 그렇게
예, 그, 예, 그, 그런데 색깔도 돌아왔어요, 완전히.
돌아왔네요. 음.
또 무좀 하나 나, 낫게 하려면 그것도 얼마나 오래
그거 낫지도 않아요. 또, 또 다시 도지잖아.
낫지도 않아요.
그러면 효과 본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.
그러니까 너무,
식도염, 기관지염, 아토피, 무좀. 그 다음 또 뭐 효과 봤어요?
아니, 잠이 잘 오고요.
잠 잘 오고 숙면을 취할 수 있는 거.
잠이 잘 오고, 그, 어쨌든지, 저는 코, 코로, 코로나 앓고 난 다음에, 코로나 주사 맞고 난 다음에, 그거, 저기, 뭐 반응이 와가지고요.
네, 네, 네네네.
어, 안 가요. 일부러 이렇게, 이렇게들 해놨어요, 아줌마들이.
아, 발을 밟게 하기 위해서?
예, 밟으라고.
음, 그렇다.
자기네, 자기네들도 밟고 그러니까.
아, 그래서 거기에서 또 저걸 더 접지 효과를 더 보려고, 왜-
아, 이게, 이게 완전 흙이잖아요. 다져지지도 않고, 저기, 황토흙이잖아요.
아, 거기 말랑말랑 하니까 더 느낌이 나갔네요.
예.
음.
야, 여기, 여기 한없이 있는 사람도 있어요. 여기 서서.
어, 더 기를 받으려고?
예, 서서 있는 것만 해도 좋다면요.
근데 이건 소금을 뿌린 것 같아요. 소...
소금 뿌려요. 소금 요런데 이런 게 있는 데다가 요만큼 구덩이 파놓고 거기다 물 부어놓고 소금을 소금물을 넣고 밟아가면서 밟으면 더 효과가 더 있대요.
네. 네. 그러면, 그러면 효과 더 있어요. 소, 아, 소금을 뿌리면.
예. 예, 소금물을 만들어서 밟아가지고 하면 되는데 물이 없으니까 이제 물을 뿌려가지고 위에다가 소금을 뿌리더라고.
음, 음, 그럼 소금만 뿌렸어요? 아, 아, 그래요. 지금 소금이 보여요. 여기 지금 <laughs> 소금이 허옇게 보여.
예, 예. 그거 유튜브에서 알려줬어요.
아, 그래요? 음,
누구인지 정확히 압니다.
효과를 더 보려고 소금을 뿌렸네.
음, 황토가 많아요.
네네네. 아, 이거, 안마, 그러니까 안마산이 이거 복받은 산이네요.
그 황토 흙을 밟아야 된다면요. 그러니까.
어, 어떻게 이걸 어디서 퍼온 것도 아니고 자연적으로 이, 이, 이렇게 좋은 맨발 걷기를 하지 않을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소나무 즐비합니다. 아주 많네요. 아, 좋습니다. 초보자들 맨발 걷기 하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. 아주 좋습니다. 부러진 소나무가지가 부러진 게 있어서 철봉하기가 좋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잘 하고 지금 하산하고 있습니다. 산은 나름대로 어느 산이든 좋은 것 같습니다.